다음같이 자연수를 규칙적으로 나열할 때 n행에 나열되는 수의 합을 an이라고 하자. 얘는 그럼 1행부터 12행까지 나열된 수를 다 더하란 얘기죠. 그럼 제가 규칙을 보기 위해서 이게 지금 A1이에요. 그죠? A1은 1만 더하면 됩니다. 1행에 나열된 수의 합이니까. A2는 3 더하기 4입니다. A3은 5, 6, 7이에요. 그 다음에 A4는 4행에 나열된 수의 합이니까 이렇게 진행되겠지? 그럼 특징이, 규칙이 있는지 여러분들 확인하셔야 되는데, 규칙이 이 각각의 행이 어떤 등차 수열의 합으로 이루어져 있지. 등차 수열의 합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1행의 합은 1행은 항이 1개고 2행은 2개고 3개고 4개예요. 그죠? 그럼 나는 지금 AK를 구하고 싶은 거 아니야? AK는 항이 몇 개일까? K개가 돼야만 하겠지. 충분히 예상 가능하잖아. A1은 항이 1개, 2면 2개, 3이면 3개, 4면 4개, K면 K개. 그 다음에는 등차 수열의 합은 합인데 다 일정한 수부터 더해지는 게 아니고 맨 앞에 있는 수를 보면 특징이 있습니다. 1, 3, 5, 7 이렇게 나가지. 1, 3, 5, 7 나가는 애가 2k-1 아니야? 그러니까 AK 행, 즉 K행의 맨 앞에 수는 2k-1이 될 거고, 그 다음은 얘보다 하나 큰 애니까 2k가 될 거고, 이렇게 k가 더해질 거란 얘기죠. 맞습니까? 그럼 AK를 구함에 있어서 등차 수열의 합으로 구해야겠지. 먼저 일반항은 등차 수열의 합. 맞아요? 그럼 2분의 항의 개수 몇 개라고? K개. 그 다음에 여기는 뭐가 와야 되냐면 첫째 항에 곱하기 2 한 거 2 하면 4K 마이너스 2 플러스 항의 개수 빼기 1에 공차죠. 공차는 얼마니 지금? 편안하게 1이죠. 계속 1씩 커지니까. 그러니까 일반항 자체가 어떤 등차 수열의 합이란 얘기예요. 이걸 첫 번째 유의하셔야 되고, 그럼 4k 플러스 k니까 5k, 여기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3.
자, 이렇게 되겠죠. 맞습니까? 이게 일반항 구한 겁니다. 일반항. 자, 1 집어넣으면 2분의 5 빼기 3이니까 1 나오는 거 맞아요. 2 집어넣어 보시면 4, 5, 20 빼기 6, 2분의 뭐 14 나오지? 2 집어넣어도 20에서 6 빼면 14고 2분의 14니까 7 나오죠. 두 번째 행의 합 7 맞습니다. 그럼 저는 일반항은 제대로 구한 것 같고, 이제 마지막에 구하셔야 되는 게 k는 1부터 이번엔 또 10도 아니고 12래. 아, 짜증나. 이거 구하라고 했죠. 그럼 2분의 1은 그대로 앞으로 빼서 쓰고 5k제곱, 자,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얘는 5 곱하기 2분의 시그마 k제곱이니까 n, n 플러스 1이 될 거고요. 얘는 3 곱하기 시그마 k니까, 아, 죄송. 시그마 k제곱이니까 6분의 n, n 플러스 1, 2n 플러스 1 되겠고, 자, 얘는 2분의 n, n 플러스 1 되겠지. 맞습니까? 자, 계산이 좀 쭈글쭈글 하겠지만 이거 계산해 보시면 답이 나오겠죠. 답은 1508 나온대요. 이 답이